오늘은 후랑크를 좀 거서 먹어야 되겠는데요. 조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깔이 좀 특이하죠? 맛은 똑같죠? 아니, 다를 수도 있고. 시식코너에서 이거 먹어보고 산 건데 어떤 맛이 날까요? 한번 거보겠습니다. 뼈다귀도 좀 흠씩 봐서 먹어볼게요. 아이고야, 오늘 빗방울이 좀 떨어지는데, 아이고, 집에 왔더니 혼자예요. 애기가 홈플러스 가서 거기서 먹고 온다고 해서 제가 오늘 혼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랑크 이거 어떤 맛이 나는가 볼까요? 괜찮네요. 오늘도 병원을 잠깐 들렸는데 감기가 좀 깨끗하게 안 나았어요. 아직도 좀 목도 아프고. 근데 <laughs> 병원에 갔더니 사람들이 많아요. 아마 환절기라 그런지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많이 걸렸어요. 아마 유행을 타서 그런지 뭐 꽉 찼더라고요. 산불이 나가지고 홍성인가 대전에 다 산불이 많이 나서 지금 비가 내려야만 이게 좀 꺼질 텐데 오늘 좀 흠씬 내렸으면 좋겠는데 몇 방울 조금씩 떨어져요. 그냥 확 떨어져서 불이 다 꺼졌으면 좋겠는데 말이에요. <clears throat> 피해가 너무 이제 크면 안 되는데. 맛있네요. 확실히 집에 오니까 먹을 게 많아요. <laughs> 발라 먹어야 되겠죠?
벚꽃이 아직도 많이 폈는데 오늘 내일 비가 좀 오면은 좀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. 화무십일홍이라고 꽃이 피면 열흘을 못 넘겨요. 그냥 한 1, 2주 있다가 확 져버려요. 10일을 못 넘기죠. 이 비가 좀 많이 내리면 봄비니까 단비라고 하죠. 이게 해갈도 되고 미세먼지도 좀 날리고 좀 많이 내렸으면 좋겠는데 몇 미리가 올지는 모르겠어요. 한 10mm? 10mm? 20mm? 그래서 5mm 내리면 뭐 온 것도 아니고. 아이고야. 환절기 때 이 감기가 꼭 오더라고요. 이상하게 체력이 좀 약해서 그런 것도 있고 기관지가 좀 제가 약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환절기 때 이게 탁 기후가 바뀌면서 그냥 탁 오더라고요. 아우, 그럼 뭐 기침하고 또 가래 나오고 막, 응? 콧물도 좀 나오고. 아, 여간 귀찮은 게 아니에요 그냥.
아이고, 아우 시원하네요. 김치도 좀 먹어볼까요? 아유, 몸보신 좀 해야지 이거. 몸이 이렇게 약해가지고 큰일입니다 진짜. 아, 몸이 진짜 쇠약해질 대로 쇠약해져서 아유. 어우. 은근히 그 고기 뜯어먹는 재미가 있네요 이게. 맛도 맛있는데 뜯어먹는 또 재미가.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야. 아, 먹는 것도 힘들어요. 아이고야. 아이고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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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포도가 맛있더, 이 토마토가 맛있는데 이게 이름이 배추 토마토 말고 있잖아요. 방울토마토 말고 있잖아요. 이게 이름이 <clears throat> 잊어버렸어요. 이게 <clears throat> 생소해서 이게 무슨 토마토라고 그러죠? 이거 네 글자인데 이거. 맛있더라고요 이게. 이거로 사야 되겠어요. 시장에서 사봤는데 맛있어요. 토마토도 종류가 많으니까 맛이 다 달라요. 여러분이 일론 머스크가 그 창업했던 얘기 들으셨어요? 저도 최근에 그걸 봤는데 일론 머스크가 그 아무것도 없을 때 돈이 좀 있을 때 친구들하고 <clears throat> 방을 얻어서 거기서 그냥 숙식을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소파에서 자고 그렇게 이제 해서 뭐 토요일 일요일도 없이 그냥 남들이 50% 일한다 그럼 자기는 100% 일을 하면서 그냥 집중력 있게 그렇게 들고 팠다 하더라고요. 하나를 얼마나 성취하느냐, 일을 시작했으면 끝판을 내느냐, 성취하느냐, 그런 걸 보고 채용을 한다 해요. 질문은 딱 한 가지. 과거에 어떤 일을 성취해봤느냐, 그거를 본다고 하더라고요. 하나라도 끝판을 낸 사람이면 어떤 일이 주어져도 끝판을 내는 거죠. 그러니까 기질이 있는 거죠, 그게. 아유, 먹을 것도 없네. 그래서 <clears throat> 한 가지 일을 시작해서 얼마나 빠르게 또 집중력 있게 성취하느냐에 따라서 채용 기준으로 삼는다고 하니까 우리도 좀 참고해야 되겠죠? 아이고야. 뜨뜻하게 먹으니까 아주 든든하네요. 아, 고기 맛있어야죠. 이 후랑크도 괜찮네요, 맛이. 제가 주식을 좀 하는데 이 주식이라는 게 참 너무나도 신기해요. <laughs> 아니, 더 이상 안 떨어질 것 같은데도 떨어지고, 올라갈 것 같은데도 떨어지고. <laughs> 아, 이제 더 이상 안 오르겠지 하고 팔면 다시 오르고. 아니, 너무 신기해. 그래서 아니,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. <laughs> 주식에서 돈을 이렇게 한두 번은 벌 수가 있어요. 근데 꾸준히 계속해서 해마다 돈을 번다는 거예요. 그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. 그게 실력이에요. 해마다 돈을 계속 잘 벌었고 투자가 잘 됐다. 그러면 그거는 실력이 있는 거죠. 실력이 뭐 다른 게 아니에요.
아무리 뭐 금융회사에서 뭐 20년, 30년 경력이 있다 하더라도 돈을 잃으면 실력은 없는 거죠. <laughs> 아이고야, 맛있네요. 김치도 맛있어요, 보니까. 아이고야. 아우, 눈이 모니터를 많이 보고 있으면 눈이 침침해요. 아, 눈이 아프더라고. 건조하고 눈물샘도 잘 안 나오고. 아우, 시력이 자꾸 떨어질 것 같아서 상당히 걱정이에요. 그래가지고 루테인 있잖아요, 루테인. 아우, 하도 걱정이 돼서 루테인을 좀 샀어요. 이거 하루에 한 알이라도 먹어야지. 지아잔틴하고 루테인 이거 뭐 같이 있는 거 이거 먹어야 된다고 하니까 이거라도 안 하면 뭐 어떡하겠습니까? 눈 시력이 자꾸 침침하고 하니까. 더 좋은 방법 알고 계세요? 눈 시력이 좋은 거? 뭐 결명자차를 뭐 계속 끓여서 뭐 매일매일 먹을까요? 물처럼? 그런 분이 눈이 좀 밝아질란가? <laughs> 뭐든 시도해야죠. 결명자차를 끓여 먹건 아니면 루테인을 먹건. 아, 시력이 막 저하되니까 만차가 귀찮아요. 아.
오늘같이 이게 <clears throat> 머리가 좀 찌끈찌끈 아프고 눈이 침침할 때는 멍 때려야 되겠어요. 그냥 멀리 바라보고 빗소리나 듣고 멍 때려야 돼요. <laughs> 정신이 혼미하고, 정말. 멍 때리면서 기력을 좀 회복해야 되겠어요. 이건 뭐, 이렇게 뭐 체력이 이렇게 저하가 되니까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. 의욕상실. 아이고. 약을 또 3일치를 또 갖고 왔어요. 3일치 먹었는데도 아직도 효과가 없어. 다시 먹어볼게요. 어떻게든 완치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화요일 저녁, 비가 좀 간간히 봄비가 내리는 저녁, 혼자 뼈다귀탕을 좀 먹고 또 후랑크를 좀 구워서 먹었습니다. 정말 맛있네요. 이제 좀 푹 쉬고 멍을 좀 <laughs> 멍 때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내일 뵐게요. 안녕히 주무세요. 아이고.